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모자 어떻습니까? <laughs> 절반은 국민의힘을 상징하는 빨간색, 절반은 이제 야당을 상징하는 파란색. 이런 모자가 있더라고요. 네, 국내에서 구입한 모자, 모자는 아니고 해외에 직구한 모자입니다. 여러분하고 그냥 한번 웃자고 써봤습니다. 이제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이런 모자 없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이미 예, 그걸 만들어서 장사를 하는 사람들은 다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소비자가 상상하는 것보다 장사하는 사람들이 상상하는 것이 훨씬 더 어, 넓고 절박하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제 역대 최대치를 기록한 사전투표 삼십일 점 이팔 퍼센트, 역대급의 사전투표율을 보였고, 그만큼 우리 국민들의 뜨거운 관심과 열망이 이번 선거에 집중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그, 어, 우리나라 그 대표 통신사인 연합뉴스에서 의석 전망치를 내놓습니다. 의석 전망치를 내놓는다는 것은 그 언론사 입장에서도 매우 조심스러운 일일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거 잘못 내놓으면은 나중에 이제 망신사를 <laughs> 뻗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그쪽의 정치팀, 특히 이번 선거 대책팀들이 다 특별 취재반들이 꾸려져 있을 텐데, 그리고 이제 전국에 흩어져 있는 또 이 취재망, 그리고 이런 것들을 종합을 해서 이제 전망치를 내놨습니다. 아무튼 전망치를 보니까 이제 국민의힘 지지자들께서 보시기에는 상당한 실망치가 될 수도 있고, 민주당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야, 이거보다는 더 나올 수 있는 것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지는 몰라도, 아무튼 국민의힘이 지금 기대할 수 있는 의석이 작게는 백십 석, 많으면 백삼십 석 이렇게 나왔고요. 민주당은 백오십, 백이십 석 작게는, 그 다음에 많으면 백오십일 석 플러스 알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대개 이때쯤 나오는 이제 그 판세 분석, 어, 의석 전망치를 보면은 이렇게 구간으로 어, 내놓지요. 딱 몇 석 이렇게 내놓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건 이제 불가능하죠. 어, 그래서 몇 석에서 몇 석 사이 대개 이제 이렇게 보는데, 여당은 그 폭을 이십 석 정도로 전망할 수 있다 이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백십 석에서 백삼십 석.
중간값이 어디냐? 백이십 석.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래서 중간값으로 이야기를 해본다면 국민의힘은 지역구 플러스 비례대표 다 합해서 백이십 석쯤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어, 더불어민주당은 이 폭을 좀 넓혀서 전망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백이십 석에서 백오십일 석, 그러니까 삼십일 석의 이 폭으로 그렇게 이제 전망을 했습니다. 그 중간값은 백삼십육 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간값으로만 비교를 해본다면 국민의힘 백이십 석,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백삼십육 석. 어, 중간값으로만 본다면 어느 당도 어, 단독으로 과반을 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판세는 여전히 예측 불허다. 예측 불허다. 안갯속이다. 좀 진부한 감은 없지 않아 있지만 그런 표현들 언론이 어쩔 수 없이 쓸 수밖에 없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제 지역구가 전국에 이백오십사 개죠. 이백오십사 개. 그런데 경합 아직도 모르겠다. 오차범위 이내다. 어, 두 후보의 격차가 삼 퍼센트 포인트 뭐 그 정도에 불과하다. 이것이 경합이거든요. 국민의힘은 그것이 쉰다섯 곳이라고 보고 있고 민주당은 그것이 오십 곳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대개 판세를 여러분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섯 단계로 나눕니다. 우세. 우리 당이 이변이 없는 한 이길 것 같아. 이게 우세. 가운데가 경합. 어, 우리도 모르고 저쪽도 모를 거야. 이게 이제 경합. 여기가 열세. 열세는 아이, 노력은 했는데 우리가 이번에는 어려워. 어, 질 것 같아. 이게 이제 에, 그러니까 우세, 경합, 열세 이렇게 있다면 그 우세와 경합 사이에 경합 우세라는 게 있습니다. 경합은 경합이지만 우리가 다소 앞서 있어. 어, 추세를 보건대. 이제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경합과 열세 사이에는 경합 열세가 있습니다. 어, 뭐 우리가 마지막 비등비등하게 선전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힘에 약간 좀 붙이는 것 아니냐. 이제 이렇게 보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네, 우세, 경합 우세, 경합, 경합 열세, 열세 이렇게 이제 다섯 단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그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이 경합으로 분류를 하고 있는 것이 국민의힘에서는 쉰다섯 곳, 민주당에서는 오십 곳 이렇게 보고 있고, 특히 이 수도권, 중원, 낙동강 벨트 여기가 초접전 양상을 보이면서 전국 판세를 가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할 수 있겠습니다. 어, 연합뉴스가 이번에 내놓은 걸 보니까 선거 전략 단위, 단위별로 선거 전략을 그 구체적으로 각 지역별로 이렇게 묶음으로 내놓은 곳이 있거든요. 그 선거 전략 단위, 그 다음에 시당, 도당, 자체 판세 분석, 그리고 이제 최근까지 실시되고 있는 여론조사 추이. 이 여론조사 추이에는 이미 공개된 여론조사가 있고 깜깜이 시간대로 넘어가서 이제 공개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여론조사까지를 다 반영을 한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국민의힘은 정당 투표를 통한 비례대표 의석과 이 지역구, 경합지역, 선전 여하에 따라서 아무튼 백십 석에서 백삼십 석, 중간값은 백이십 석. 여러분 좀 실망스러우세요? 그런데 이 추이를 쭉 지켜본 사람들은 오히려 반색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보다 더 비관적이었었거든요. 백 석을 못 넘는다 이런 얘기도 한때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나마 백삼십 석을 최선을 다하면 백삼십 석을 바라볼 수 있다. 이래서 반색을 하고 있는 입장이다. 이런 겁니다, 여러분. 네. 국민의힘은 아무튼 이제 이종섭 전 호주대사 논란이 일단 뭐 황상무 시민사회 전 수석 그런 악재가 일단락됐다. 그래서 수도권을 비롯한 접전 지역에서 상승세를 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승세가 오늘이 일요일인데 월요일, 화요일 그리고 본투표 당일인 수요일까지 계속된다면, 앞으로 사나흘 동안 이 상승세가 계속된다면 연합뉴스의 이런 판세 분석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보다 더 많이 국민의힘이 백삼십오 석, 뭐 백사십 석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는 것 아니냐. 용산 대통령실도 그런 비밀 분석 자료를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가 뭐 흘러나오고는 있습니다만 이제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반면에 더불어민주당은 이제 공식적으로는 지역구 백십 곳이 우세하다. 그리고 이제 플러스 비례대표다. 그리고 경합지역이 있다. 그러니까 백십 석은 지역구에서 따놓은 당상이다. 이변이 없는 한 백십 석은 얻는다. 그 다음 이제 가운데 이른바 경합지역에서 얼마, 그리고 비례대표에서 얼마. 이걸 얻게 되면은 최대치를 백오십 석까지 본다. 백오십일 석까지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이십 석에서 백오십일 석 플러스 알파. 중간값은 백삼십육 석 이렇게 됩니다. 한병도 민주당 전략본부장, 박빙 지역이 워낙 많고 연령대별 투표율, 막판 보수결집 이걸 감안하면 예측이 어렵지만 과반 달성을 목표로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다. 특히 한강벨트, 낙동강벨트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역대급 사전투표율 삼십일 점 이팔 퍼센트. 이, 이걸 말이죠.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보수층이 결집한 그런 기색이 역력하다. 보수층이. 어, 그러니까, 어, 지금 이번에 역대급 그 사전투표율은 이것은, 어, 이 민주당 쪽이 결집했다기보다는 뭐 그것도 뭐 없지 않아 있겠으나, 그러나 보수 유권자들이 더 많이 결집을 한 것 아니냐, 뭐 이런 걸 여야 공이 공통된 인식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례의석 전망치를 보니까 국민의힘은 열일곱 석에서 스무 석, 비례정당 비례의석수만 보니까. 근데 민주당은 이 비례의석수에서 조국 혁신당한테 거의 뭐 절반 가까이 뺏겨버린다, 이런 분석이거든요. 그래서 민주당은 열 석 정도, 비례 대표는. 그래서 민주당은 아무튼 최악의 경우에 한 자릿수도 감당해야 된다. 한 자릿수일 수도 있다. 비례의석이. 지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반면에 비례정당 그 의석수는 조국 혁신당은 뭐 열두 석에서 열일곱 석 그 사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수도권만 좀 구체적으로 본다면 수도권은 이제 혼전 양상이 가장 극심하게 지금 벌어지고 있는 곳인데요. 서울 역시 마찬가지. 서울도 경합 지역이 자꾸 늘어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국민의힘은 서울, 경기, 인천 이 수도권의 경합 지역을 스물여섯 곳으로 보고 있고요. 민주당 쪽에서는 마흔 곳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중에 서울만 떼놓고 보면 민주당은 열두 곳, 국민의힘은 열다섯 곳을 경합지역으로 봤습니다. 예를 들면 양쪽 공통으로 경합으로 보고 있는 곳은 용산, 영등포 을, 동작 을, 중성동 을, 강동갑 이런 한강 벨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국민의힘은요, 한껏 고무된 반응입니다. 분위기가 좋습니다. 왜냐? 그 이전까지가 워낙 안 좋았거든요. 정말 안 좋았었습니다. 이종섭 주 호주 대사, 그 다음에 황상무 시민사회 수석, 뭐 이런 것이 불거져가지고 계속 여론을 달구고 있을 때 진짜 분위기가 바닥으로 내려앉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튼 그런 것들이 이제 일단락되고 또 꼭 민주당 쪽에서 막말, 뭐 부동산 파문 이런 것들 때문에 경합지가 어, 늘어나고 있다. 서울에서는 현역 비율이 현저하게 낮은 이 도전자 입장이 이제 민주당의 스탠스인데요. 그래서 반전 가능성이 커졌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민주당 그러면은 뭐 서울에서 완전히 이 코가 빠져 있느냐? 이제 그런 건 아니고요. 박빙 승부를 예상했던 광진, 광진갑, 뭐 광진을 이런 쪽에서 우세 쪽으로 기우는 것 아니냐 이런 판단을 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한강벨트에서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강남을, 서초을 이제 여기를 각각 경합 그리고 경합 열세로 분류를 했다고 합니다. 경기도는 어떨까요? 경기도는 네, 민주당이 우세합니다. 민주당이 우세가 한 번도 꺾인 적이 없습니다. 경기도는 변동이 없어 보이고 그 흐름이 계속되고 있다. 국민의힘은 경기도에 육십 석이 걸려 있는데요. 단 한 곳도 우세라고 분류하지 않습니다. 경합 우세가 두 곳, 그리고 일곱 곳을 경합 이렇게 분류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경기도 육십 곳 중에 서른세 곳을 우세, 그리고 스물일곱 곳을 경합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게 국민의힘하고 똑같은 건데요. 우세와 경합을 합하면은 모두 육십 곳이 됩니다. 그러니까 경기도에서는 민주당이 열세인 곳이 단 하나도 없다. 민주당 스스로 그렇게 보고 있고 국민의힘도 경기도에서 우세인 곳이 하나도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절반 이상을 민주당이 이미 당선된 거나 마찬가지라는 판단을 국민의힘도 민주당도 하고 있고, 다만 나머지 스물다섯 곳에서 뭐 그 나머지가 이제 경합지역인데 여기서 국민의힘이 몇 석이나 얻어내느냐, 이런 판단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경기도 육십 석, 어, 여기가 이번에 그 국민의힘이 탈환하는데 예, 성과가 거의 없었다. 뭐 이렇게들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천, 인천을 보니까, 어, 국민의힘이 이 세 곳을 우세, 그리고 두 곳을 경합. 인천에는 열네 석이 걸려 있거든요. 지난 선거보다 한 석이 늘어났습니다. 국민의힘은 세 곳, 그 다음에 두 곳을 경합. 그 다음에 여러분 가장 관심 갖고 있는 계양을, 이재명 대표하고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이 붙어있는 계양을, 여기는 국민의힘에서는 경합이다. 경합 열세였는데 경합이다. 이렇게 상향 조정하고 있는 반면에 민주당은 오차 범위 바깥에서 우세하다. 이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아전인수격으로 판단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